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로고스 논술구술학원 강사 조경미입니다. 이번 시간은요, 성신여대 논술의 모든 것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파이널 수업으로 어떻게 진행이 될 건지 안내를 좀 드릴게요. 먼저 저는 이런 사람입니다. 간단하게 넘어갈게요. 성신여대 시험은요, 수능 전에 치러질 겁니다. 이미 다 알고 계시죠? 특히 수능 전 논술고사는 시월 이일, 삼일, 그다음 그 다음 주 이렇게 이 주간 몰려 있을 건데요. 학교들이 날짜가 겹치는 게 없잖아요. 그럼 우리 어떻게 해요? 하나만 골라서 제대로 시험 준비하고 시험 보러 가는 것. 그게 가장 좋은 전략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이거저거 다 시도해가지고 이도저도 아닌 상황 되는 것보다는요, 과연 나의 수능 최저가 어떠하고 나의 시험 준비 정도가 어떠하고 내가 특정 학교나 특정 학과에 얼마나 가고 싶은가 이거 잘 계산해가지고 하나만 제대로 준비해서 그 하나에 떡하니 붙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시월 삼일에 시험을 치를 때 여러분이 좀 더 목표의식이 뚜렷하면 좋겠습니다. 왜냐면요, 수능 전이기 때문에 우리가 사실 약간 좀 불안한 감이 없지는 않아요. 선생님, 제가요 수능 성적이 안 나오면 어떡해요? 그다음에 선생님, 논술을 봤는데요, 나중에 최저가 안 나오면 이 학교 어떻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논술시험 봐봤자 의미가 없어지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어요. 그래서 꼭 수능 전에 응시하는 대학들은 최저를 충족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있거나 아니면 최저를 꼭 충족을 해야 한다는 본인의 강력한 의지가 더해지기를 바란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학과들 가운데에서 너무너무 가고 싶은 학과들을 한번 찾아보세요. 그러면 공부하는데 유인책이 될 수 있잖아요. 예를 들면 여대들은요, 학생들에게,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여학생들끼리 경쟁을 하잖아요. 근데 학생들에게 인기 있는 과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사회과학대학하고 인문과학대학 가운데에서 인문 쪽이 아이들에게는 좀 더 보편적으로 누구나 다 지원을 할 수 있는 그런 과라는 인상이 강합니다. 왜냐면요, 어문계열 쪽은요, 어디에 취업을 하든지 아니면 무슨 전공을 하든지 간에 그냥 약간 밑바탕이 된다, 기본이다, 이런 시각이 강하거든요. 그런데 사회과학 계열 같은 경우에는 수학도 좀 어느 정도 해야 한다, 자료도 잘 다룰 수 있어야 된다, 통계라든가 요즘에 특히 빅데이터 정말 관심 많은 분야잖아요. 그리고 에이아이 이렇게 연결이 될 수 있으니까 나중에 취업에 용이할 거라고들 생각을 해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경쟁률이 어디가 더 일반적으로 높아요? 인문 쪽보다는 사회 쪽이 조금 더 높습니다. 그리고 사회계열 가운데에서도 특히 경영은 원래는 대부분 수리논술이 등장을 하잖아요. 근데 성신여대에서는 수리논술이 없습니다. 문제는 동일하게 본다는 거를 기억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수리 없이 경영계열 쓸 수 있는 데는 여대들 가운데에서 여러분이 골라볼 수 있을 거고요. 나머지 과들은 뭐 비등비등해요. 그런데 특히 미디어.
사실 미디어는 정말 매니악한 아이들이 많이 써요. 그래서 모든 학교에 미디어만 여섯 장을 논술고사로 쓰는 학생들이 꽤 여럿 있습니다. 해마다 제가 만나거든요. 그러면 너는 왜 굳이 미디어니? 그러면 피디가 되고 싶어요. 언론인이 되고 싶어요. 그러니까 목적이 너무 뚜렷하니까 그 친구들은 어딜 가더라도 과를 다른 곳에 쓸 생각이 없어요. 그러면 여기에 지원하는 학생들은 약간 목표의식이 뚜렷한 그런 학생들이 많을 가능성이 높다는 걸 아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제 특이과들 조금 짚어볼게요. 소비자 관련한 데라든가 의료 관련한 데, 그리고 복지 관련한 데는요. 아니면 뭐 유아교육이라든가 아니면은 심리학과, 아니면 학생들이 왜 교육 이런 데 관심 많잖아요. 이런 데들은 여학생들끼리의 경쟁이 굉장히 강력한 그런 계열이라는 것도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참고로 의료산업학과는 원래 이과예요. 자연계열입니다. 그런데 논술고사는 인문계열의 논술고사를 응시를 하고요. 최저는 이과 거를 적용을 받으니까 최저가 다른 데에 비해서 하나가 여유롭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간호학과 당연히 별 달아놔야 되겠죠? 자, 여기 쓰는 친구들은 예전에는 가톨릭대 간호, 성신여대 간호, 그리고 중앙대 간호, 그 다음에 경희대 간호, 그 다음에 연대 원주 캠퍼스의 간호, 이런 식으로 정말 간호에 매니악한 아이들, 자기는 간호사 아니면 안 하겠대, 그런 친구들이 있었었기 때문에 여기도 실제 경쟁률은 그다지 높지 않아 보일지라도 실제로는 그 안에 들어있는 친구들이 굉장히 목표의식이 뚜렷한 학생들이라 논술 준비를 많이 하고 갑니다. 시험 준비 잘하고 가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별 달아놓은 과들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논술고사가 영향력이 타과에 비해서는 훨씬 더 강할 수 있으니 시험 준비 잘하시기 바랍니다. 선발 인원은 보통 세 명에서 여섯 명대 정도가 대다수고요. 열 명 정도도 있으니까 한번 잘 찾아보세요. 전체 모집 인원은 구십칠 명입니다. 전형 방법 확인하셔야죠. 논술 칠십에 교과 영역이 이십칠이 들어가고요. 비교과가 삼이 들어가는데 비교과 부분은 출결이에요. 자, 출결 같은 경우에 확인할 부분이 하루 결석까지는 만점입니다. 그러면 결석 한 번은 결과나, 그러니까 음, 지금은 무단이라고 표현이 돼 있죠. 무단으로 되어 있는 것이 세 번까지는 봐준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각이나 조퇴가 있었다 하더라도 질병으로 지각 조퇴하는 거는 괜찮아요. 근데 질병이 아니라 무단으로, 그러니까는 선생님이 인정해 주시지 아니하는 미인정으로 표기가 되어 있는 거는 세 번까지는 만점이지만 네 번부터는 감점 들어간다는 걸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삼 일 간격으로 영 점 일 점에서 영 점 이 점이 감점하는데 이것 때문에 직접적으로 당락에 악영향을 주어서 떨어진다라고 보기는 사실은 어려워요. 그렇지만 혹시라도 논술고사 성적이 똑같고 학생부도 심지어 똑같다 하면은 출석 쪽에서 감점 요소가 여러분의 당락을 가르는 게 분명히 영향력이 있겠죠. 그래서 출석 쪽에 감점 없도록 잘 관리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수능 최저 등급은 원래 두 개 합 육 등급입니다. 참고로 의류산업학과의 경우에는 국영수 과를 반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과 학생들이 지원을 하기 때문에 문과 학생들에게도 기회가 열려 있고 이과 학생들에게도 기회가 열려 있지만 논술고사는 인문계로 치르고 그리고 수능 최저는 의류산업학과만 두 개 합 칠인 것으로 밝혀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 최저 참고하셔서 본인이 충분히 맞을 수 있으면 그러면 지원을 하시고요. 혹시라도 난 이게 불안불안하다 그러면 수능 최저 없는 곳을 수능 전에 지원을 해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은 되겠죠. 그렇지만 아마 우리가 이렇게 오티로 만나는 날은 원서 접수를 한 이후일 것 같아요. 그러면 제발 원서 접수했으니까 최저가 되도록 공부 열심히 하셔가지고 꼭 합격 소식을 들려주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학년별로 이수 단위의 가중치가 부여되는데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에 삼 대 사 대 삼으로 반영이 됩니다. 무슨 얘기예요? 언제가 제일 중요한 겁니까? 이 학년 때가 제일 중요한 거죠. 그래서 이 학년 성적이 일 학년보다 좋은 학생들에게 좀 더 유리한 데가 성신여대입니다. 일 등급은 백 점이고요. 쭉 내려오세요. 칠 등급이 구십 점이죠. 팔 등급과 구 등급은 솔직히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만 일부터 칠 등급까지는 이론적으로 논술고사를 잘 치르면 얼마든지 우리가 논술 성적으로 학생부의 부족함을 뒤집어 엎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 논술 준비를 철저하게 해야 된다는 얘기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동점자 처리 기준은 논술고사 성적이 더 우수한 사람을 일 순, 일 순위로 뽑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논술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거 아시겠죠? 자, 논술고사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성신여대는 시험 시간은 총 백 분입니다. 백 분 동안 우리가 써야 되는 글자 수는 총 약 천팔백 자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이천 자 이내인데요. 평균적으로 보통 우리가 한 구백 자 정도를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천팔백 자에서 왔다 갔다 하는 분량, 그러니까 누구는 한 천칠백 자 쓸 수 있고 누구는 한 천구백 자 쓸 수도 있겠죠. 일반적으로 백 분의 요 정도 분량이면은 그렇게 많은 양을 요구하는 건 아닙니다. 그런데 적당한 양의 요구사항이기 때문에 시간이 끄트머리에 항상 오 분이 부족한 경우들이 대다수였어요. 그래서 오 분만 잘 관리를 하시면 답안을 끝까지 완성하는 데 큰 문제 없을 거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평상시에는 이 답안 쓰는 연습을 구십오 분에 해보시라는 말씀 드리고 싶네요. 왜냐면 구십오 분에 준비를 했을 때 시험 보러 갔을 때 약 오 분 정도를 남길 수 있는 여유가 생기죠. 그럼 그 시간에 뭐 할 수 있죠? 퇴고를 할 수 있고 문장을 읽어보고 어색한 거 고쳐 쓸 수 있으니까.
제시문은 보통 네 개에서 다섯 개 나옵니다. 시각자료가 나올 때도 있고요. 안 나올 때도 있고요. 그리고 시사적인 이슈를 다루는 경우가 많습니다. 난민 문제 다루었고요. 코로나 가지고 난리 난리였을 때에는 코로나 문제 다루었고요. 그 이전에도 마찬가지예요. 가장 많이 다루었던 건 복지, 경제적인 차별, 빈부격차 개선 이런 문제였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사실 거의 대부분의 문제들이요, 돈 때문에 생겨요. 부부싸움도 돈 때문에 하고요. 나라 간의 전쟁도요, 돈과 결부되어 있고요. 사람들 사이에서 저 사람 싫어요, 이 사람 좋아요 하는 것도 결국에 돈이 많이 엮여 있잖아요. 그래서 경제 주제가 사실 굉장히 많이 다루어지는 편이라는 거, 이거 기억하시면 되겠고, 경제, 정치, 사회문화, 그리고 윤리. 이렇다면은 아무래도 사탐 공부 열심히 해두시면 도움 많이 되겠죠. 그리고 올해 시사적으로 관심이 많았던 것에 대한 관심도를 높이는 것, 이 역시 우리가 좀 그 인터넷 뉴스 보실 때요, 연예인 기사만 보지 마시고요. 요즘에 세계 경제가 무슨 일이 있는지, 세계 문화적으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우리나라 정치가 어떤 문제가 있는지 이런 거 한번 다뤄보시면 좋겠죠. 제가 약간 예측을 해보자면 아마 우리 조만간 대통령 선거 관련한 이슈가 빵 떠오를 거거든요. 어, 혹시 투표라든가 아니면 정치라든가 이런 주제가 다루어질 가능성도 있으니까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논술을 다시 시작한 지가 지금 사 년이 됐는데요. 사 년째 출제의 경향이 그렇게 크게 바뀌지도 않았고, 그렇다고 문제 유형이 정형성이 있는 건 아니에요. 똑같은 문제 패턴이 나오는 건 아니거든요. 근데 항상 일 번 문제와 이 번 문제가 공유됩니다. 그래서 보통 일 번 문제에서 뭔가 분석을 시켰다 그러면은 이 번 문제에서는 평가를 시키기도 하고요. 분석과 평가를 시켰으면 이제 그 다음에는 뭐가 나올 수도 있는 거예요? 당연히 대안모색의 태도가 나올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문제가 이렇게 연결이 되기 때문에 둘을 함께 백 분 동안 풀어야 된다. 집중력이 몇 분이어야 돼요? 삼십 분에 끝나는 집중력으로는 성신여대 답안 좋게 쓸 수 없습니다. 쭉 유지하는 적어도 팔, 구십 분의 집중력을 가질 수 있도록 연습 많이 해두고 시험 보러 가시면 좋겠고요. 논술고사 합격자의 평균 점수는 칠십 점 만점에 육십육, 칠 점이고요. 그래서, 어, 모의고사를 보거든요. 성신여대 모의고사에서 평균 한 육십오 점 정도 받았던 학생들이 나중에 합격 케이스에 들어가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육십 점대 초반이나 아니면 오십 점대 받았던 학생들 중에서는 성신여대 최종 합격자가 참 드물었던 것 같고요. 오십, 아니, 육십 한 오 점 아니면 육십 한 팔, 구 점. 그러니까 굉장히 우수하게 모의고사를 봤던 학생들이 자신감도 붙었으니까 당연히 성신여대 또다시 실전에 응시를 하게 되겠죠. 그래서 그 친구들 선에서 합격선이 많이 나왔으니까 혹시 이전에 모의고사를 응시했을 때 성신여대에서 한 육십 점대 후반이나 중반 정도 나왔다 하는 학생들은 자신감을 엄청 부풀려가지고 시험 보러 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학생들끼리의 경쟁이기 때문에 답안의 완성도가 굉장히 중요한 영향을 주거든요. 그래서 이왕이면 우리가 온라인으로 준비를 한다 하더라도 꼭 답안을 직접 써보고 첨삭을 받아보고 첨삭받은 내용을 수정을 하고 그리고 다시 쓰기를 해보고 이 과정을 거쳐서 여러분의 실력을 다듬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온라인 첨삭은요, 답안을 제출하면 여러분이 온라인으로 첨삭을 받아서 피드백을 받고 질문을 또다시 할 수 있는 칸이 열리는 그런 시스템이에요. 온라인으로도 논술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첨삭 프로그램 소개 여기 누르시면요. 그러니까 우리가 홈페이지의 맨 윗부분이잖아요. 이거 누르시면은 안내 받으실 수 있고, 그리고 이 판매하는 패턴 안에도 이미 다 첨삭 어떻게 하는지 심어져 있으니까 그거 확인하셔가지고 답안으로 많이 소통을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강의는 총 세 강으로 진행이 될 거고요. 이천십구 학년도, 이십 학년도, 이십일 학년도 이렇게 문제 세 개의 패턴을 보면서 성신여대 준비 어떻게 하면 좋을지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첫 번째 시간에 다시 만나요.